근데 영상 한번 찍어볼게요.
네. 지금 이게 루믹스 새로 나온 지 세븐의
네, 지에이치 세븐이요. 네. 근데 제가 지금 놀란 게 아까 운동하시면서 지나가시는 분들 있잖아요.
네.
근데 여기 지금 화면상에는 되게 어둡게 나오거든요.
네.
근데 와, 다 잡아줘요.
에이에프를 초점을.
네. 버벅거림 없이 바로바로 잡아줘요. 네. 사람 지나갈 때. 네, 잡아주죠.
오.
지금 제 눈에는 안 보여요.
저도 안 보이고.
네, 근데 잡아줘요. 아, 그리고 얘가 인물 모드, 애니멀 모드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기차, 자동차, 오토바이, 그런 모드들이 비행기 모드까지 다로 있어요. 그러니까 인식을 해주더라고요.
어.
근데 지금 초점 잡아주는 게 거의 예술인데요. 그러니까 버벅거리고 붕 뜨고 그런 거 전혀 없어요. 이게 포서드 방식이라고 그래서 아, 이게 조금 떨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아니더라고요. 그러니까 지에이치 세븐을 감독님들 촬영 전문적으로 영상, 감, 그 영상 찍으시는 감독님들이 전화를 주셔요.
네.
지에이치 세븐에 대해서. 근데 그분들은 저보다 더 많이 하실 거예요.
그렇죠.
저야 뭐 사실 판매만 하는 사람이지 제가 막 이렇게 사용해보고 막 모르잖아요. 근데 그분들 같은 경우는 업을 그렇게 하고 계시는 거니까 제가 그분들을 따라갈 수는 없죠. 근데 그분들이 지에이치 세븐을 많이 찾으시더라고요. 그리고 에스 나인, 아, 지 나인 엠투도 찾으시고.